이곳은 오창 휴게소입니다. <laughs> 예, 오창 휴게소. 새로 리모델링을 해갖고 내부가 깔끔해졌습니다. 이쪽이 지금 서울 방향, 음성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요. 이쪽이 부산 쪽입니다. 부산 쪽 이렇게 쭉 서울로 가는 거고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. 야, 좋습니다. 날씨가. 이런 분위기. 저기 보면 그 CU 편의점, 무인 편의점이고, 그 CU 편의점 2층에 그 우리 모형 비행기 그런 박물관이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먹거리들이 있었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이런 분위기. 안녕하세요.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. <laughs> 예, 여기 오창 휴게소 제가 종종 들리죠. 새벽에 서울로 출근하면서 한 번씩 들려서 우동도 먹고 하는 곳이 바로 여기 오창 휴게소입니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쪽에 그 오창 여기 그 비행기 그 프라모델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 수백 가지, 수백 가지? 아무튼 굉장히 많아요. 많이 있는데 한번 아이들하고 만약에 오게 되면 한 번 정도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하루도 전국에 있는 자영업자 대표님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제주아재가 응원할게요. 화이팅! 저도 서울로 제주 흑돼지 거래처 만나러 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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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고고!